오늘은 저희가 성탄의 이브의 밤을 맞이하고 있죠. 이와 같은 이브의 밤, 은혜의 밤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사실 우리 이 땅에 있는 수많은 밤과 밤의 사건들이 있지만 일 년 중에서 가장 화려하기도 하고 사람들이 즐거워하는 그런 몇몇 날들이 있지요. 오늘이 그런 밤, 그런 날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같은 날들은 일 년 중에 우리 거리가 가장 반짝이는 날들이고, 또 그런가 하면 연인 또 가족들끼리는 서로 선물을 주거니 받거니 하지요. 또 곳곳에서 작은 파티들이 일어나지요. 뿐이겠습니까? 우리 거리와 백화점이며 이런 곳에 우리 즐거운 캐롤이 흐르기도 하는 것이지요. 여러분, 이 캐롤 그리고 또 많은 것들을 통해서 성탄 이브 이십사 일은 사람들이 가장 즐거워하는 날 중에 하나인 것이 틀림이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속에서의 이 이천 년 전 베들레헴의 밤은 전혀 달랐지요. 어떻게 달랐습니까? 팔 절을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 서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라고 말하고 있지요. 이 양떼를 지키던 그 밤은 어떤 시간이었을까요? 아마 화려한 도시의 한복판에서 양떼를 지키지 않았을 것입니다. 아마 별빛이 오직 별빛만 있는 그런 들녘에서 혹은 광야에서 그 밤을 맞이했을 것입니다. 어쩌면 이슬이 내리는 밤이었겠지요. 쓸쓸하기도 하고 굉장히 어둡고 그리고 으슥한 그런 밤이었을 것입니다. 적막이 흐르는 그런 밤이었겠지요. 이와 같은 밤에 어디에 캐롤이 있으며 어디에 불빛이 있었겠습니까? 오직 양떼들의 거친 숨소리가 있고 저기 저 멀리에서 늑대 혹은 또 이 짐승들의 소리가 들려지는 것이죠. 아마 발끝이 오므라드는 그런 밤일 수 있습니다. 외롭고 고단한 밤인 것이죠. 그런데 이와 같은 그 밤에 놀랍게도 하나님께서는 궁중에 있는 이 수많은 빛들이 있는 곳으로 이 천사를 보내고 예수님을 보내신 것이 아니라 칠흑과 같은 어두움이 있는 목자들에게 찾아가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노크하셨던 것이지요. 어디로 가자고요? 예, 바로 지금 우리 천사들이 이끌고 있는 저기 저 베들레헴의 마구간으로 가자고 그들을 초대하고 있는 것이지요.
우리는 성탄 이브의 밤을 맞이했습니다. 그런데 어쩌면 우리는 오늘 이 시간은 광야나 혹은 야외 한 들판이거나 혹은 별빛이 없는 곳에 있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의 마음이 칠흑과 같이 어두운 마음과 낙심한 마음이 찾아온 그런 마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때때로 삶의 어려움을 만나면 마음이 칠흑과 같이 어두워지고 곤고해지지요. 앞서 말씀드렸던 여러 성도님들의 수술도 있었었고, 또 이제 이 뇌 혈관이 막히는 일들로 인해서 갑작스러운 일들을 당한 가족들도 있습니다. 그 밤이 얼마나 어둡고 그 밤이 얼마나 마음 아프고 답답한 밤이었을까요? 무서운 밤들을 보내고 있지 않을까요? 맞습니다. 이와 같은 밤들이 오늘 우리의 일상 그리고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나는 것이지요. 여러분, 때때로는 우리 경제 문제로 인해서 마음이 졸여지는 순간들도 다가오기도 합니다. 연말이라고 하는 시간, 또 월말이라고 하는 시간들, 그래서 소상공인들은 더욱 힘들고 어려운 마음들을 가질 수밖에 없는 시간들도 있는 것입니다. 육체의 질병뿐 아니라 또 관계의 단절로 인한 아픈 마음과 상처, 또 춥고 시린 마음이 있는 분들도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캄캄한 밤, 그 밤을 뚫고 이 가장 비천하고 곤고한 사람들, 그들에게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고 하며 천사들이 말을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밤, 우리의 삶, 칠흑과 같이 곤고함이 있는 우리의 심령 가운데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전하는 분이 있으십니다. 그분이 오시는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과 저희들의 밤에 이와 같은 주님의 오심이 임하는 오늘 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어쩌면 목자들처럼 우리도 우리들의 마음이 저 한밖에 한대에 나가 있는 그런 마음, 춥고 시린 마음이었는데 이 마음 가운데 주님의 오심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오심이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말씀 속에서 우리는 몇 가지 질문을 던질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아니 왜 하필 목자에게 천사는 다가갔을까라고 하는 질문이지요. 예수님은, 아, 하나님께서는 성탄에 아기 예수가 이 땅에 오신 그 증인, 그 증인으로서 제일 먼저 주목하셨던 분, 그리고 제일 먼저 선택한 사람은 목자였습니다. 여러분, 목자를 하나님께서 증인으로 부르셨던 것이죠. 여러분, 증인에게는 몇몇 여러 가지 요소가 필요합니다. 이 사람은 믿을 만한 사람인가?
이 사람은 신뢰를 받고 있는 사람인가? 이 사람의 말은 사람들에게 신빙성이 있는가? 이 사람은 유력한 사람인가? 이 사람의 여러 가지 언행과 태도는 일치하는가? 왜냐하면 그 사람의 언행과 태도가 일치하지 않을 때, 그리고 그가 사람들에게 미덥지 못할 만한 사람일 때, 그가 말했던 내용들은 사람들에게 효력이랄까요? 사람들에게 신뢰를 주지 못하기 때문이지요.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이 목자에게 찾아온 천사, 그리고 또 이제 마구간으로 향하고 있는 이 목자들을 생각해 보면 마음 가운데 어떤 그림들이 있습니까? 네, 우리는 목가적이고 그리고 서정적인 그림들을 마음에 그립니다. 하지만 이천 년 전 그 당시에 목자라는 사람들은 사람들에게 어떻게 평판을 받았던 사람들일까요? 사람들에게 어떤 처우를 받았던 사람들일까요? 사람들은 목자들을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여기 일 세기의 유대 목자들에 대한 여러 가지 역사적 사료들을 살펴보면 여기 이 목자들은 당시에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계급이 아니었습니다. 사람들이 존중해주고 신뢰해주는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우리 그런 예로서 목자들에게, 이와 같은 사람들에게 안식일이 있었을까요? 안식일 날 목자들이 이 양떼와 그리고 가축들을 들에다 내버려두고 저기 저 안식일에 성전으로 향했다면 그 양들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런 면에 이 목자들은 안식일을 잘 지키지 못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율법학자들은, 바리새인들은, 그리고 당시에 있던 수많은 교사들은 저기 저 예배도 드리지 않는 것들, 예배도 드릴 수 없는 것들, 예배를 드리려고 노력도 하지 않는 것들이라고 생각을 했지요. 한마디로 당시의 유대 사회에 대해서 저기 저 목자들이란 사람들은 사람들에게 제대로 된 신앙인으로서나 혹은 정결 예식을 갖춘 사람으로서 평가되지 않았습니다. 한마디로 믿지 못할 사람들이라고 생각했던 것이지요. 그래서 이와 같은 이 바리새인들은 부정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부정한 사람들은 성전 출입을 금했었습니다. 한마디로 목자들은 성전에 들어가서 예배를 드릴 수 없는 사람들이었던 것이죠. 뿐이겠습니까? 이 부정한 사람과 저촉한 사람들은 어떻게 되어집니까? 부정한 사람이 되어지죠. 아무도 목자들을 가까이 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에게 존중을 받고 사람들이 신뢰해주는 대상이 아니었던 것이지요. 뿐이겠습니까? 이와 같은 목자들은 법정의 증인으로 설 자격을 박탈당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내가 어떤 불의한 현장을 목격했습니다. 그런데 나의 신분이 목자입니다. 목자가 법정에 서게 되면 이 사람의 증언은 사람들에게 효력이 없었습니다. 저기도 믿지 못할 사람들의 말을 누가 증인으로 채택하겠단 말입니까? 한마디로 여기 이 목자는 유대 사회 내에서 믿을 수 없는 사람, 그런가 하면 낯선 이방인 취급당했고 더욱이 성전에 들어가서 제사하고 예배드릴 수 없는 사람으로서 그리 부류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사건의 첫 번째 증인을 누구로 세우셨다고요? 목자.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법원에서 무언가 여러분들을 변호해 줄 증인을 찾는다면 누구를 그 증인으로 초대하시고 누구를 증거로 내놓겠습니까? 그런 면에 목자는 좋은 증거가 아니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렇다면 왜 저기 저 아우구스티누스의 그 황실에 있는 그 방으로 아기 예수를 태어나지 않게 하셨을까요? 또 헤롯 왕궁에서 예수님이 태어나게 하지 않으셨을까요? 그것은 사회적으로 유력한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유력한 수많은 사람들을 제껴주고 여기 천대받고 추운 곳에 기거하며 냄새나는 들판에서 밤을 지내고 있는 목자들에게 천군 천사를 보낸 것이지요. 여러분, 이것이 성탄의 신비입니다. 복음의 역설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관심은 스스로 높은 자에게 있지 않습니다. 목자들, 그들은 비천했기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임하셔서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것이지요. 그들의 연약함을 싸매는 것이지요. 그들의 부족함을 채우는 것이지요. 자기의 것으로 자 충만한 사람들에게, 자기의 것으로 만족한 사람에게, 그닥 하나님이 필요하지 않은 사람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부어서 그를 온전케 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헐벗고 궁핍하고 연약한 그 한 사람을 하나님은 천군과 천사 주의 복음으로 싸매어서 그를 온전한 사람으로, 그리고 사람들에게 효력 있는 사람으로 세우시는 줄 믿습니다. 이것이 성탄의 신비인 것이죠. 그들이 한 일은 오직 자기에게 맡겨져 있는, 사람들은 평가해 주지 않고, 사람들은 알아채 주지 않고, 사람들은 이 일에 대해서 정당한 대접을 해주지 않지만 그 자리를 묵묵히 지키고 있는, 밤일지라도 이슬을 맞으며 그 자리를 묵묵히 지키고 있는 이와 같은 사람들에게 오셔서 오늘 그들을 위로하시고 그들에게 증인이 되게 하시는 것이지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어쩌면 우리의 신앙생활, 우리의 믿음의 여정, 어쩌면 우리의 사회적 평판이 세상적으로 유명하지 않아도 괜찮은 것이지요.
어쩌면 우리는 가진 것이 많지 않아도 괜찮은 것이지요. 때때로는 업무에 치이고, 여기에도 여러 엄마 아빠들이 계신데요, 육아에 치이고 피곤에 치이고 또 그렇겠습니까? 때때로는 병상에 누워있기도 하며 병상에 누워있는 가족 때문에 마음 한켠이 아릿한 성도의 연약한 삶일 수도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 삶의 현장에서 그 자리를 지키기 위해 애를 쓰고 있는, 그리고 그곳에서 주님 위로가 필요합니다. 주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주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라고는 고백이 있는 성도의 연약함의 현장이 있다면 주님은 그것으로 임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들의 연약함을 싸매시고 그리고 온전케 하시고자 천군과 천사를 파송하시는 줄 믿습니다. 맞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연약하고 부족하고 깨어져 있고 상한 저희에게 천군 천사를 보내시며 오늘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 두려움 몰아낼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선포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구절을 보면 주의 사자가 곁에 섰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둘루 비췄습니다. 그런데 이 목자들은 어떤 반응을 했습니까? 크게 무서워했다라고 기록을 남겼습니다. 이것은 어떤 현장일까요? 만약에 여러분 앞에 천사가 등장한다면 여러분들은 어떨 것 같습니까? 만면에 웃음을 띠고, 야, 이게 성경에서 말하던 바로 그 장면이구나, 내가 오늘 밤에 이 놀라운 은혜를 겪는구나 라는 마음으로 우리 그 천사를 우리 환히 우리 어쩌면 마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현장에서, 우리 이 말씀 현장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캄캄한 밤, 그 한밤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둘러 비쳤습니다. 아는 것처럼 여기 이 목자들은 스스로를 죄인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나같이 부족한 사람, 예배도 잘 못 드리는 사람, 성경 앞에 떳떳하지도 못한 나 자신에게 하나님의 영광이 온 것이죠. 그래서 이 거룩한 빛 앞에서 여기 목자들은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본능적으로 두려움을 느낍니다. 본능적으로 나의 죄성이 드러납니다. 빛 앞에서 그림자가 진하게 그려지는 것처럼 내 안에 있는 부족함들이 드러납니다. 그래서 목자들은 크게 두려워합니다. 그런데 이때 천사가 전한 소식이 놀랍습니다. 우리 십 절 말씀을 한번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주목하고 싶은 것은 바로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 헬라어로는 앙겔리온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어떤 뜻입니까? 네, 행복한 소식, 큰 소식이란 뜻입니다.
당시의 사람들에게 귀를 쩌렁쩌렁 울리고 마을마다 소란스럽고 마을마다 아주 사람들이 박수쳤던 몇몇 소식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무엇입니까? 전쟁에서 승리했다는 소식이지요. 전쟁에서 승리했다는 소식은 어떤 소식입니까? 우리의 아들들이 집으로 돌아올 것이다. 남편들이 집으로 돌아올 것이다. 그리고 우리의 생존, 생명이 보존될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소식이지요. 맞습니다. 전쟁 한 번에 민족과 나라가 죽고 사는 것이지요. 가정이 다시금 온전케 되어질 수 있느냐, 노예로 끌려냐가 결정되어지는 것이죠. 맞습니다. 이 좋은 소식, 이 앙겔리온이라고 하는 이 좋은 소식이라는 단어는 바로 그때 쓰여졌던 헬라어에 쓰여졌던 그런 단어이죠. 그래서 헬라어의 수많은 편지 속에 이 앙겔리온이 등장하면 바로 이런 것을 뜻하는 아주 놀라운 희소식이었던 것이죠. 그런데 천사가 전했던 이 소식, 세상의 큰 평화, 세상의 큰 기쁨, 큰 즐거움은 이 왕궁에서 태어난 왕궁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전쟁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어디에서 나온다고요? 베들레헴의 작은 구유에서 나온다라고 성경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이 또한 이 소식은 로마 시민권자들에게 혹은 귀족들에게 좋은 소식이 아니라 누구에게? 온 백성에게, 모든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면에 이 기쁨의 소식은 때때로는 차별적이었습니다. 이 전쟁이라고 하는 것, 승리했다라고 말하는 건 그 승리했던 그 사람들에겐 어떤 소식입니까? 기쁨의 큰 소식이지요. 하지만 패배한 민족에게는 어떤 소식일까요? 이것은 두렵고 떨리는 소식이죠. 그래서 큰 기쁨의 소식에는 명과 암이 있었습니다. 누군가에게는 박수칠 큰 기쁨의 소식이지만 누군가에게는 가슴을 치고 두려워하고 떨어야 되는, 도망가야 되는 소식이기도 했던 것이지요. 때때로는 우리 어떤 일들이 세상 소식 속에서 불평등합니다. 우리 누군가에게는 그 소식이 박수를 치고 환호하는 소식이지만 누군가에게는 가슴이 무너지는 그런 소식이기도 하지요. 얼마 전에 우리 수능이 있었고 아이들의 학교가 결정되어졌습니다. 누군가는 박수를 치지만 누군가는 가슴이 아릿한 순간들을 맞이하지요. 또 요즘 지식이, 주식이 널뛰기를 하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박수를 치지만 누군가는 어려워합니다. 뿐이겠습니까? 건강한 사람에게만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또 그런가 하면 때때로는 삶에서 우리 배우지 못한 사람들에게는 아픔의 소식이 있기도 한 것이죠. 이처럼 어떤 소식들은 차별적입니다. 그런데 이 복음은 모든 사람들에게, 그 소식이 미쳐지는 모든 사람들에게, 그 소식을 알든 알지 못하든 모든 사람들에게, 그리고 그 소식이 우리 그 소식을 이해한 사람들이든 그 소식을 잘 알지 못한 사람들이든 모든 사람들에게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사람은 믿는 사람들에게만 좋은 소식이 아닙니다. 그 소식을 반가워했던 몇몇 사람에게만 좋은 소식이 아닙니다. 온 땅 모든 백성에게 미쳐지는 크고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네, 이 큰 기쁨, 그 큰 기쁨의 우리 놀라운 소식은 그들을 죄에서 구원할 구주의 나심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이 땅에 있는 모든 문제들 속에 있는 죄의 문제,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그분이 오셨다라는 것이죠. 또한 그분이 오늘 우리의 삶에 오셔서 주인이 되어 주신다라는 소식인 것이죠. 그래서 십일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그리스도 주시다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인생의 이 놀라운 죄를 해결해주고 우리 삶의 진정한 주인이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삶의 두려움이, 염려가 언제 사라집니까? 통장에 잔고가 늘어나면 염려와 두려움이 사라지나요? 아니면 또 다른 어떤 것들이 충족이 되어지면 염려와 두려움이 말끔히 해소되어지나요? 아니요. 우리의 인생의 진정한 평화와 기쁨은 나의 인생, 우리의 인생을 책임져 주실 진짜 주인이 오셨을 때 우리 안에 모든 진실한 근심이 사라지고 평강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런 예화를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떤 시골 마을에 한 트럭 기사가 이제 그것을 운행하게 되어졌습니다. 그런데 이 차가 쌩쌩 다니는 그곳에 정말 나이가 많은 한 우리 할머니가 머리에 무거운 짐을 지고 그, 어, 그 도로 그 옆을 아주 위태롭게 걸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멀리서 지켜보면서 이 트럭 운전기사가 마음이 너무 불안했습니다. 차를 세웠습니다. 그리고는 이 트럭 기사가 여기 이 할머니를 차에 태웠습니다. 근데 차에 태우고 이제 출발했는데 이 할머니가 머리에 이고 있던 짐을 내려놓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아니, 할머니에게 물었습니다. 할머니, 머리에 있는 짐을 이제 내려놓으세요. 그랬더니 이 할머니가 말하기를, 아니, 태워준 것도 고마운데 이 짐을 어떻게 내려놓냐고 이렇게 이야기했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으니 다으 다으 다으.
이것은 무엇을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까? 예수님이 오늘 우리 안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너가 내 안에 있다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우리의 무거운 짐이 머리에 있습니다. 이 짐을 내려놓아야 하는 것이죠. 내려놓게 되면 주님이 모두 책임져 주십니다. 주님이 안아주십니다. 진정한 길을 제시해 줍니다. 그리고 그 길 속에 동행하시는 것이죠. 그런데 이 짐을 내가 꼭 붙잡고 있는 것이죠. 우리 이 짐을 주님께 내어드리게 될 때 주님이 우리에게 주인이 되어 주시는 것이죠. 그리고 그 주님이 우리의 삶, 우리의 인생, 우리의 문제들 속에 오셔서 참된 평강의 주님으로 우리 인생을 인도해 가시는 줄 믿습니다. 때문에 주님의 오심, 이 땅의 오심은 단순히 이천 년 전의 사건이 아닌 오늘 나에게 오심이 되어지는 은혜의 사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구유에 누인 아기가 표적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천사들에게 목자가, 아니, 목자, 천사들은 목자들에게 이 구주의 표적으로서 무엇을 말하였습니까? 네, 이 표적으로서 구유에 누인 아기를 말하였습니다. 한마디로 여기 구주로서 이 땅에 오신 증거로서 구유를 말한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세상의 큰 소식 속에서 그것을 증거할 만한 증표가 무엇입니까? 이것을 말하는 것이죠. 그런 면에 이 증거, 증표라고 하면 사람들에게 신용이 될 만한 이런 것들이어야 하죠. 그런데 구유가 무엇입니까? 네, 구유는 다른 말로는 여물통입니다. 여물통이 무슨 표적이 될 수 있습니까? 여물통이 무슨 증거가 될 수 있습니까? 이 땅에 구주가 오셨다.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그 주가 오셨다. 그리고 그분이 우리의 주인이시다를 말씀하고 있는 그 자리에 증거가 무엇입니까? 네, 증거가 구유이며 구유에 누여져 있는 아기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을 저 아기가 책임져 준다고? 우리의 곤고함과 눈물을 저기 저 아기가 책임져 준다고? 더군다나 그 아기가 비단에 쌓여져 있는 그런 곳에 누워 있는, 그리고 사람들이 모두 다 범상치 않은 아기인데라고 말할 만한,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다 확인하면서 그래 진짜 기쁨의 소식이다 말할 만한 그런 증거로 여길 만하지 않은 이 여물통에 누워 있는 아기라고 말한 것이죠. 그러면 왜 예수님은 여기 구유에 오셨습니까? 예, 구유에 오신 이유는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의 밥이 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지요.
요한복음 육 장을 보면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죠. 예수님이 떡이 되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을 십자가에서 찢으심으로 우리들의 구원의 생명의 양식이 되셨습니다. 예수님이 구유에 누이셨던 건 누일 자리가 없어서, 아기를 보호할 만한 그런 어떤 것이 없어서 구유에 누인 것이 아니죠. 하나님은 예비하셨습니다. 그가 밥이 될 것이다. 오늘 우리의 죄와 허물을 위한 생명의 떡이 될 것이다를 예표하시는 주의 뜻이 이 구유 속에 담겨져 있는 것이죠. 자기의 목숨을 많은 사람들의 대속물로 내어줄 한 사람이 되어질 것이다. 그리고 그들을 죄의 모든 사슬을 끊어내며 그들을 자유케 할 놀라운 대속의 증거자로 이 땅에 오실 것이다 라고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두 번째로는 누구나 다 누구나 다 만날 수 있게 하기 위하여 오셨습니다. 만약에 예수님께서 황제의 왕실 안에 있는 가장 중요한 내실에서 태어났다고 생각해 봅시다. 거기에 목자들이 문안을 드리러 갈 수 있을까요? 문지기를 통과할 수 있을까요? 시녀와 비서들을 통과할 수 있을까요? 왕의 자녀를 아련하고 그것을 축하할 만한 사람들은 몇몇 사람들입니까? 네, 가장 유력한 사람들일 것입니다. 가장 부유한 사람들일 것입니다. 그 내부에서 가장 힘 있는 사람들만 그 아기를 만날 수 있을 것입니다. 가장 왕이 믿을 수 있는 사람들만 그 아기를 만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누였던 그 마구간에는 문이 없습니다. 그 마구간은 누구에게나 열려 있습니다. 그 마구간에는 아기 예수는 누구든지 만나고자 한다면 올 수 있는 문이었던 것이죠. 맞습니다. 예수님께서 구유에 누이셨던 건 모든 사람들을 만나기 위하여, 모든 사람들에게 열려있기 위하여, 모든 사람들을 구원으로 초대하기 위하여, 모든 사람들과 함께하기 위하여 그 마구간 그리고 구유에 누이신 것이죠. 때문에 오늘 우리 주의 복음이 우리에게 왔습니다. 누구에게? 나 같은 죄인에게 오신 것. 나 같은 죄인에게 오늘 선물로 다가온 놀라운 은혜의 사건인 줄 믿습니다. 저는 성탄절이 저에게 꼭 필요합니다. 성탄절은 저에게 오신 놀라운 은혜의 사건입니다. 이 성탄절이 교회 발표나 행사가 아니라 주님, 저에게 오신, 저를 위해 오신, 그리고 나에게 다가오신 은혜의 한 사건으로 기억하시며 이 성탄절의 진정한 기쁨과 소망을 누리시는, 그리고 이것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여러분과 제가 되어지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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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십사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천사들이 하나님을 향하여 찬양했던 놀라운 우리 선포의 고백이죠. 천사들은 이 성탄절을 어떻게 기뻐했을까요? 그리고 어떻게 찬양했을까요? 어떻게 즐거워했을까요? 우리들이 이 소식 앞에 서 있는 한 사람 되어져서 주님, 제 마음이 이 천사들의 고백입니다. 주님, 저에게 이와 같은 소식입니다. 이런 믿음의 고백으로 우리 힘차게 우리 십사 절 말씀 다 함께 합독하며 읽겠습니다. 시작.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맞습니다. 우리 천사의 놀랍고 큰 소식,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오늘 우리에게는 평화, 진정한 평화가 선포되는 믿음의 은혜의 시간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맞습니다. 오늘은 성탄 이브의 은혜의 밤입니다. 이 은혜의 밤에 주님, 저를 위해 오신 아기 예수님을 기뻐합니다. 저를 위해 오신 아기 예수님으로 인해 지금 저에게 평화가 넘칩니다. 저로 인해 아기 예수의 오심으로 인한 위로가 있습니다. 소망이 있습니다. 이것을 마음에 간직하는 은혜의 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